일 학년 학생 다섯 명과 이 학년 학생 네 명 중에서 일 학년 두 명, 이 학년 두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울 때 일 학년생끼리는 이제 이웃하게 세우는 경우를 물어봤어. 자, 그러면 우린 일단 뽑아야지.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거니까 뽑기 먼저. 그럼 일 학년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았고 이 학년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으니까 사 씨 이 이렇게 돼. 자, 그럼 이 네 명이 있는데 일렬로 세우면 그냥 사 팩 이렇게 해버리고 싶어. 근데 이게 안 되죠? 왜? 일 학년 학생끼리는 이웃하고 싶대. 자, 그럼 일 학년 이제 일 학년 A, 일 학년 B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얘네가 이렇게 이웃하고 이 학년 애들까지 나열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웃하는 건 하나 취급하는 거니까 우리가 얘네는 전체 삼 팩으로 나열해줘야겠다. 자, 근데 얘네들끼리 이웃하죠? 그럼 얘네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을 또 곱해줘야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오 씨는 이, 일, 오, 사 이렇게 되면 십, 사 씨는 이, 일, 사, 삼이니까 약분하면 육, 삼 팩은 육, 이 팩은 이, 얘네를 곱하는 거죠. 육십 곱하기 육, 삼백육십에 이 곱하니까 칠백이십이 되겠습니다.